왜 바뀌지? 아니, 생각보다 너무 큰데? 당황, 당황. 예상보다 너무 커서 당황스럽긴 한데 이쁘긴 하네. 짱 귀엽잖아. 아, 그럼 이렇게 벗겨서. 응. 오호. 이게 프레임이 쓰던 게 나쁘지 않긴 한데 뭔가 너무 안정성이 없다 해야 되나? 이렇게 진짜 이렇게 끌리고 으차! 봐봐, 이렇게 한 손으로도 되고 두 개로 나뉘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계속 당겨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오케이, 좋았어. 급격하게 낮아진 침대. 하루 정도만 이렇게 써봅시다. 두두두두둔 두두두두둔. 까봅시다. 까라면 까야지. 꺼내봅시다. 으아! 어머! 우와, 망치! 오, 좋은데? 으아! 으아! 이게 비닐에 다 밑이 뚫려 있어서 가위 없어도 이렇게 싹싹싹싹. 오케이. 아, 사실 지누스는 매트리스를 썼었는데 예산이 좀 빵꾸가 나는 바람에 조금 더 저렴한 비슷한 모델을 샀는데 저번 지누스 매트리스만큼의 만족도를 주지 못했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협찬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매트리스를 받을까 했지만 좀 산지 두 달? 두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매트리스 프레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매트리스도 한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돼가지고 다음 매트리스는 아마 지누스 거를 다시 사지 않을까. 진짜 우리 집 놀러오는 친구들 많아. 침대에 눕기만 하면은 그날 일정이 그냥 삭제. 다 너무 편안하다면서 그냥 다 누워있다가 집 가던데. 여기는 원래 가운데가 비나? 아, 밑에 한 칸씩을 띄워야 되구나. 이거는 이제 non-slip. 매트리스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주는 건데 non-slip. 매트리스 올려봅시다. 일단 냅둬 놓고. 호이, 호이, 호이. 오. 음. 확실히 이거 흰색이라서 너무 예쁘다. 밑에 수납이 진짜 많이 되겠다. 그리고 청소하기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기존에 있던 공간 박스도 너무 잘 들어가는. 원래 여기는 가방 같은 거 담아놨었는데 이렇게. 음, 너무 좋은데? 그리고 그 내리면은 이렇게. 벽에 쓰기 아까운데. 이런 느낌으로다가 나가봅시다. 짜란. 색깔이 완전 침대랑 잘 맞는. 헐, 진짜 예쁘다. 짜라란. 이렇게. 너무 별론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왜냐면 침대 높이가 좀 높아지니까 저거랑 머리 대는 부분이 비슷해가지고 이게 좀 뭔가 안정적이지 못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벽에다가 이렇게 베개를 두면 되니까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런 자석 충전기를 여기 붙여놓는 분들은 이게 철제 프레임이라서 착 붙이면은 이게 충전기 같은 거 안 떨어지고 딱 좋단 말이죠. 레고. 짠! 몇 가지를 샀는데 코스터! 헐, 귀여워. 짜란! 딱 뭔가 봄과 알맞은 컵 코스터를 샀습니다. 그냥 가만히 보면은 일반적인 컵이지만 원래는 이렇게 집 모양을 해두고 뚜껑을 덮는 컵인데 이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게 커피 드리퍼란 말이죠. 그래서 뒤집어서 어, 드리퍼 필터 넣고 원두 넣어서 쫄쫄쫄쫄 하면 딱 진짜 일 인용 정도 나오겠다. 받침대까지 있으니까 완전 짱 귀여워. 이렇게 발매트를 쓰고 있었어서 이렇게 딱이구만요. 다이빙하는 것 같아서 귀여운데? 이렇게 약간 깔끔해졌습니다. 색조도 각도도 너무 예쁘고요.
오, 귀여운데? 귀엽다.